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군사무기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대한민국 단결티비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후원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인도가 또 한 번 한국 방산에 엄청난 선물을 안겨주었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흘러나오던 인도의 K nine 썬더 자주포 추가 도입설이 공식화되면서 중국의 국경 방위 전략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이미 라다크 지역에서 배치된 기존 케이 나인만으로도 중국군이 전열을 후방으로 물릴 정도로 위협을 느꼈는데, 이번에 백 문 이상의 케이 나인이 추가로 인도 국경지대에 투입된다면 중국 입장에서는 사실상 사형선고에 가깝습니다. 주목할 점은 인도가 원래 해외 무기를 도입하더라도 자국산 무기체계와 병행 개발을 선호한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인도는 차륜형 자주포 엠지에스와 차세대 견인포 에이티에이지에스 개발에 오랜 기간 투자해왔습니다. 하지만 자주포 분야의 절대 강자인 한국 케이 나인의 성능을 경험한 뒤 인도는 자국산 체계 개발을 지속하면서도 국경 전력 강화를 위해 대규모 K nine 추가 도입을 결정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구매가 아니라 케이 나인의 압도적 성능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인도가 케이 나인을 집중 배치할 지역은 중국과의 분쟁 지역인 라다크와 아루나찰 프라데시 국경선입니다. 통상 보병사단 예하 포병대대가 네 개, 총 칠십이 문의 곡사포를 갖춘다고 할 때 백 문의 케이 나인은 다섯 개 대대를 넘어서는 엄청난 포병 화력을 의미합니다. 중국은 이미 피엘지 공오 계열 자주포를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실제 인도 국경에서의 교전 능력에서는 한국 케이 나인에 뒤처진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케이 나인은 혹한의 히말라야 산악지대에서 운용 가능한 전천후 전투 능력, 자동화된 사격 통제 시스템, 빠른 기동성을 갖추고 있어 중국 포병 전력에 심리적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에이티에이지에스 견인포는 최대 사거리 사십팔 킬로미터로 우수한 편이지만 견인포 특성상 방호력과 기동성이 떨어져 현대 포병전에 부적합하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소규모 적 공격에도 포반원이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으며 케이 나인처럼 빠르게 진지를 옮기며 사격할 수도 없습니다. 결국 인도가 전장 생존성과 화력 기동성을 모두 갖춘 자주포로 케이 나인을 선택한 것은 시대적 흐름에 부합하는 결정이었습니다. 이 소식은 중국에게 큰 부담을 안겼습니다. 이미 케이 나인의 기존 배치만으로도 중국군이 국경에서 병력을 후퇴시켰는데 여기에 백 문 이상의 추가 전력이 투입되면 중국 포병 사단의 화력 우위는 사실상 무너질 가능성이 큽니다. 영국 제인스 디펜스는 케이 nine 추가 도입은 인도 중국 국경에서의 전력 균형을 결정적으로 바꿀 것이라고 분석했으며 중국 군사 전문가들조차 한국산 자주포가 인도 육군의 전술 교리까지 바꿔놓았다고 평가할 정도입니다. 한국과 인도의 방산 협력은 단순히 자주포 판매를 넘어 전략적 동맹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을 통해 케이 나인은 인도 현지화 생산 체계를 강화하며 향후 업그레이드와 후속 군수 지원까지 포함된 장기 프로젝트로 발전할 예정입니다. 이는 한국 방산 수출의 신뢰성을 높이고 인도 중국 국경에서의 전력 균형을 재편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인도에서 가장 전력 보강이 시급한 지역은 바로 라다크입니다. 라다크는 해발 삼천 미터가 넘는 험준한 고산지대로 일반적인 견인포는 별도의 차량이 없으면 기동조차 어렵고 산악 환경에서는 포병 전력이 사실상 무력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작전 환경에서 인도는 지난해부터 한국산 K nine 썬더 자주포 백 문 추가 도입을 적극 검토했고, 최근 최종적으로 승인을 내리면서 고산지대 전력 강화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케이 나인은 단순히 평지에서만 성능을 발휘하는 자주포가 아닙니다. 라다크 일대의 험난한 고산지역뿐만 아니라 인도군이 실시한 사막 험지 극복 테스트에서도 유일하게 모든 시험을 통과한 자주포이기도 합니다. 인도 국방부 관계자는 케이 나인은 혹한과 사막을 모두 극복한 유일한 자주포라며 극한의 지형에서도 작전이 가능한 포병 전력임을 공식 인정했습니다. 고산 지역의 가장 큰 문제는 산소 부족입니다. 엔진 출력 저하, 장약 연소 효율 감소, 승무원 전투 피로도 증가 등 다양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일반적으로 전차나 자주포의 엔진은 산소를 활용해 연료를 연소시키는데 고산 지역에서는 산소 농도가 낮아 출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실제로 중국이 자국의 최신형 전차를 인도와의 국경 지역에 배치했지만 고산지대에서 엔진 출력이 급격히 낮아져 작전 수행에 큰 차질을 빚었다는 사실이 여러 군사 전문 매체를 통해 보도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케이 나인은 달랐습니다. 대한민국의 첨단 디젤 엔진 기술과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고산지대에서도 안정적인 출력과 사격 성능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케이 나인은 사격 절차 대부분을 자동화했기 때문에 산소 부족으로 인해 장약 연소가 불안전해지거나 승무원들이 체력적으로 급격히 지치는 상황을 최소화했습니다. 케이 나인 내부에는 자체적으로 사격 제원을 산출할 수 있는 전시기가 탑재되어 있어 비티씨에스 에이 원 수준의 전투지휘 체계가 없더라도 기상 정보를 입력하면 고산지대에서도 정밀한 사격 계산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한국이 보유한 고도화된 장약 기술은 산소가 희박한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완전 연소 문제를 최소화했습니다. 사십 킬로그램이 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수동으로 장전했다면 고산지대에서는 평지보다 두 배 이상의 체력 소모가 불가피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케이 나인은 자동 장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승무원들이 체력을 절약하면서도 안정적으로 지속 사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혹독한 환경에서 성능 저하를 일으키는 또 다른 요소는 극심한 추위입니다. 고산지대 낮은 기온에서는 장약 연소로 발생한 고온 고압의 가스가 포신에 큰 손상을 줄 수 있고 유압 장치와 전자장비도 정상 작동을 보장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포신 도금 기술과 소재 공학은 이런 극한 상황에서도 포신 내구성을 유지하며 지속적인 사격 능력을 보장합니다. 이는 단순히 방산 기술의 성과가 아니라 실제 전장에서의 생존성을 극대화하는 첨단 공학 기술이 집약된 결과입니다. 결국 케이 나인은 인도의 험난한 라다크 고산지대와 사막에서 모두 실전 운용 능력을 검증받은 유일한 자주포이며, 이는 중국과의 국경 분쟁에서 전략적 균형을 바꾸는 핵심 전력이 될 것입니다.
미국 제인스 디펜스와 영국 아이아이에스에스 국제전략문제연구소는 인도군이 한국산 자주포를 통해 중국 포병 전력을 압도할 기반을 마련했다며 이번 추가 도입이 인도 중국 국경의 군사력 지형을 근본적으로 바꿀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국의 포신 도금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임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있습니다. 터키는 한국으로부터 케이 투 전차와 케이 나인 자주포 기술을 이전받아 이를 기반으로 알타이 전차와 티로어 자주포를 생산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포신 제작 기술 역시 한국 전문가들로부터 교육을 받았지만 실제로 터키 기술진이 제작한 포신은 품질 완성도에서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사후 지원 차원에서 현장을 방문한 한국 기술자조차 이 포신은 한국에서 배운 방식과 동일하게 만들었음에도 이해할 수 없는 수준의 품질 저하가 있다고 언급했을 정도입니다. 이 일화는 단순한 기술 매뉴얼 이전만으로는 한국의 방산 기술력을 그대로 구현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한국은 수십 년간 축적된 장인급 작업자의 노하우와 정밀 가공 능력, 첨단 공업 설비를 바탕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포신을 제작하고 있으며 이러한 보이지 않는 기술력은 단순 복제가 불가능합니다. 이처럼 완성도 높은 자주포를 보유한 한국에 대해 인도가 추가 도입을 결심한 것은 자연스러운 선택입니다. 루마니아가 최근 오십사 문의 케이 나인과 삼십육 대의 케이 텐 탄약 보급 차량을 도입하며 일조 삼천억 원 이상을 투자한 사례만 보더라도 인도가 백 문 이상의 케이 나인을 추가 구매할 경우 한국 방산 산업은 막대한 경제적 이익을 거둘 뿐 아니라 국제시장에서의 신뢰도까지 강화하게 됩니다. 특히 케이 나인의 위력은 인도 중국 국경에서 더욱 두드러집니다. 중국은 해당 지역에 피씨엘 백팔십일, 피씨엘 백칠십일 등의 차륜형 자주포를 주력으로 배치했습니다. 차륜형 자주포는 평지에서는 고속 기동성이 장점이지만 라다크와 같은 고산지대에서는 제대로 된 도로망이 부족해 궤도형 자주포에 비해 기동성이 크게 제한됩니다. 방호력 역시 심각한 문제입니다. 실제 중국군이 피씨엘 백팔십일을 운용하는 모습을 보면 병력들이 장약과 포탄을 외부에서 수동으로 운반하는 장면이 포착되었는데 이는 적의 소규모 공습이나 포탄 파편에도 병력이 쉽게 괴멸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반면 한국의 케이 나인은 십 미터 거리에서 백오십이 밀리미터 고폭탄 파편조차 방어할 수 있는 장갑 방호력을 갖추고 있어 정면 대화력전에서 압도적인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또한 자동 장전 장치를 탑재해 승무원의 전투 피로도를 최소화하며 산소가 부족한 고산지대에서도 효율적으로 포탄을 장전하고 사격할 수 있습니다. 중국제 자주포는 자동 장전 기능이 없어 사십 킬로그램이 넘는 포탄을 인력이 도수 운반해야 하고 이는 고산지대에서 병력을 소모품처럼 혹사시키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국제 군사 전문지 제인스 디펜스 위클리는 한국산 케이 나인은 단순히 우수한 성능을 넘어서 극한의 기후와 고산지대 작전 환경에서도 안정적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세계에서 가장 완성도 높은 자주포로 평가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인도가 케이 나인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한 화력 우위뿐만 아니라 극한 환경에서의 생존성, 자동화 방호력까지 고려한 전략적 판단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인도의 백문 K nine 추가 도입은 중국의 차륜형 자주포와의 격차를 더욱 벌리며 국경지대 전력 균형을 재편할 것이고, 한국 방산 기술력이 세계 시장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중국의 차륜형 자주포가 고산지대 작전에 부적합하다는 점 외에도 중국은 이를 대체할 궤도형 자주포 전력조차 충분하지 않습니다. 중국이 자국의 주력 자주포라 자랑하는 피엘지 공오 궤도형 자주포는 전체 보유량이 약 사백오십 문에 불과하며, 이는 광활한 중국 전역의 방어와 인도 국경선 방어까지 동시에 충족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수량입니다. 때문에 중국은 라다크 지역에 자주포를 집중 투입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중국은 이미 국경 분쟁에서 한국산 K nine 자주포와 마주하며 그 성능 차이를 직접 경험했습니다. 라다크 고산지대에서 케이 나인이 보여준 기동성과 사거리, 정밀 타격 능력은 중국 포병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중국군은 일시적으로 포병 전력을 후방으로 물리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중국은 군사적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자국 자주포가 한국의 케이 나인보다 우월하다고 주장하며 근거 없는 악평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여론전 자체가 오히려 케이 나인에 대한 중국군의 실제 두려움을 방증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인도는 현재 아시아 최대의 자주포 시장으로 향후 도입 예정 물량을 살펴보면 그 규모가 천문학적입니다. 인도 방산청이 자체적으로 개발 중인 엠지에스 차륜형 자주포와 에이티에이지에스 견인포까지 합산하면 수천 문의 자주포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나 인도 방산의 과거 역사를 보면 해당 무기 체계들이 계획대로 성능을 발휘해 대량 도입되는 사례는 드물었습니다. 예컨대 아준 전차나 테자스 전투기 같은 인도산 무기들은 잦은 개발 지연과 성능 문제로 실제 도입 물량이 크게 축소된 전례가 있습니다. 만약 인도가 개발 중인 차륜형 및 견인포 전력이 제대로 성능을 충족하지 못한다면 인도 육군은 부족한 포병 전력을 보강하기 위해 또다시 한국산 케이 나인을 대체 전력으로 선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실제로 인도는 최초 케이 나인 계약에서 백문 도입을 체결한 이후 꾸준히 추가 도입 결정을 내려왔습니다. 이는 인도군이 케이 나인의 실전 성능과 운용 효율성에 대해 상당히 만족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한국이 인도에서 케이 나인 수출을 확대할수록 두 가지 중요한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첫째, 경제적 측면에서 막대한 방산 수출 이익을 확보하게 되며 장기적인 군수 협력과 현지 생산 체계를 통해 방산 생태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전략적 측면에서 중국의 자주포 전력과의 격차를 더욱 벌리며 국제적으로 중국 자주포의 기술적 열세를 부각시키는 효과를 얻게 됩니다. 미국 제인스 디펜스 위클리는 인도군이 한국산 케이 나인을 지속적으로 선택하는 것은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니라 중국 포병 전력의 구조적 한계를 드러내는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한국과 인도 간의 방산 협력이 이어지고 케이 나인 도입 물량이 늘어날수록 아시아 포병 전력의 균형은 점차 한국 기술을 중심으로 재편될 것이며, 이는 중국 군사 전략에 장기적으로 심각한 압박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다음은 칠월 십일 영상입니다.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지난 삼월 인도 내각은 한국산 K nine 자주포, 인도식 명칭 K nine 바지라 백 대를 추가 도입하는 예산을 승인했습니다. 이 결정은 불과 한 달여 전부터 논의가 시작된 사안으로 통상 수년씩 걸리는 인도군의 무기 도입 절차를 고려할 때 매우 이례적인 속도입니다. 이미 이천십칠 년 백 대를 도입해 히말라야 인근에서 운용 중인 인도군은 이번 추가 도입으로 총 이백 대의 K nine 바지라를 실전 배치하게 되었으며, 그 배경에는 중국과 파키스탄의 자주포 협력 강화라는 민감한 안보 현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은 최근 분쟁이 잦은 라다크 지역의 자국산 피엘지 공오 자주포와 함께 파생형을 집중 배치하고 있으며, 파키스탄도 중국산 에스에이치 십오 자주포를 총 사백삼십육 대 규모로 확장 도입해 이미 카슈미르 접경지와 판자브 지역에 실전 배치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해발 오천 미터를 넘는 고산지대에서 벌어지는 자주포 경쟁은 단순 화력뿐 아니라 고기동성, 서스펜션 신뢰성, 혹한 대응력 등 종합 성능이 중요해지는데, 케이 나인은 히말라야 산악지형에서 이미 인도군에 의해 기동성과 정밀사격 능력을 입증받은 전력입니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오십이 구경장 포신을 장착한 케이 나인은 최대 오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사거리와 포탄 세 발을 십오 초 안에 발사하는 엠알에스아이 능력도 보유하고 있어 고지대에서의 초동 타격에 최적화된 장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반면 파키스탄이 도입한 에스에이치 십오는 육 바이 육 트럭형 차륜 플랫폼 기반으로 기동성과 배치 유연성을 내세우고 있으나 장기 작전에서의 내구성이나 전장 데이터 검증에서는 케이 나인에 비해 제한적입니다. 더욱이 중국이 일대일로 전략으로 구축한 도로 인프라를 활용해 파키스탄 에스에이치 십오의 신속 배치가 가능하다는 분석은 인도로 하여금 시간과 속도를 중시한 긴급 전력 보강을 유도한 또 하나의 요인이 되었습니다. 결국 이번 K nine 바지라 백 대 추가 도입은 단순한 무기 구매를 넘어 인도, 중국, 파키스탄 삼 국이 히말라야 고산지대에서 벌이고 있는 실질적 기동 포병 주도권 경쟁에서 인도가 다시 한번 선제적으로 균형추를 맞추려는 전략적 조치로 해석됩니다. 중국이 자랑하는 차륜형 자주포 피씨엘 일팔일은 이천십사 년 신장자치구 해발 오천이백 미터 고지대에 배치된 이후 최근까지 라다크를 포함한 인도 국경 일대에 백 대 이상 추가 전개되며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중국 매체들은 이를 파키스탄에 대한 첫 수출 성공의 상징이라며 대대적인 홍보에 나섰고, 이십오 톤 경량 차체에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를 넘고도 특이 반동을 효과적으로 제어했다는 점을 핵심 강점으로 내세웠습니다. 실제 공개된 운용 영상에서는 사격 반동이 어느 정도 제어되는 모습도 확인됐지만 전방 사격 시 차체 앞부분이 들리거나 측면 사격 시 포탑이 뒤틀리는 현상이 나타나는 등 구조적 한계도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특히 과거 궤도형 자주포가 반동으로 차체 전체가 흔들리며 댄싱 자주포라는 오명을 썼던 것과 비교해 다소 개선된 모습이기는 하지만 반동 억제를 위한 스페이드 시스템이 오히려 발목을 잡는 장면이 포착되며 논란이 커졌습니다. 이 스페이드는 후방과 양측면, 중앙 등 총 세 곳에 장착되어 사격 시 차체를 지면에 고정하는 장치로 반동은 억제할 수 있지만 문제는 사격 후 방열 및 이탈 시간이 지나치게 오래 걸린다는 점입니다. 중국의 자체 영상에서도 사격 후 철수까지 칠 분이 걸린다고 밝혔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실제로는 십 분에서 십일 분까지 소요될 것으로 추정하며 이는 실전 상황에서 심각한 치명 요소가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더욱이 스페이드를 설치하려면 평탄화 작업, 곡괭이와 전동드릴을 동원한 지면 정비까지 요구되어 고산지대에서는 병사들의 체력 소모와 작전 지연이 불가피하다는 점이 고스란히 영상에 담겼고, 이 장면은 인도 내에서 큰 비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반면 인도가 운용 중인 한국산 케이 나인 바즈라는 스페이드 없이도 안정적인 유기압 서스펜션과 차체 설계로 산악 지형에서도 빠른 사격과 이탈이 가능해 실전성에서 큰 우위를 보입니다. 결국 중국의 피씨엘 일팔일은 겉보기엔 기동성과 화력을 갖춘 듯 보이나 고지대 작전에서 속도와 지속성이라는 핵심 기준에서 케이 나인과 같은 고성능 자주포와는 분명한 격차를 드러내고 있으며, 이러한 기술적 한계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히말라야 산악지대는 단단한 화강암과 변성암으로 이루어진 지반 위에 얇은 흙층과 영구 동토 그리고 급경사를 동반한 복합 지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포병 운용에 있어 극단적인 환경 조건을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중국 피씨엘 일팔일 자주포가 반동을 흡수하기 위해 사용하는 스페이드를 고정하기조차 어려운 상황이 빈번하며, 이는 반동의 균일한 전달을 방해하고 포의 정확도와 방열 시간을 크게 저해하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중국이 공개한 시범 영상조차 비교적 평탄한 지형임에도 불구하고 스페이드 바퀴와 철수에 많은 시간을 소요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실제 라다크와 카슈미르 같은 고지대에서는 그 시간이 십 분 이상 걸릴 것으로 전문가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는 스페이드 없이 유압식 서스펜션만으로 반동을 안정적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이는 정지 상태에서는 삼십 초, 기동 중에도 육십 초 이내에 초탄 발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획기적인 방열 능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한국군은 과거 케이 오십오 자주포 운용 시 경험한 스페이드의 한계를 교훈 삼아 케이 나인 개발 단계에서 이를 완전히 제거하는 것을 중점 과제로 삼았고, 현재는 케이 오십오 자주포마저도 스페이드 없이 정확한 사격이 가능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이로 인해 케이 나인과 피씨엘 일팔일의 방열 속도는 무려 열네 배에 달하는 격차를 보이며, 이는 실제 전투 상황에서 치명적인 시간 차이를 야기합니다. 특히 파키스탄이 도입한 에스에이치 십오 자주포 역시 피씨엘 일팔일과 유사한 설계를 채택하고 있어 수백 대의 물량에도 불구하고 방열 속도에서 단 삼십 대의 인도 케이 나인에게 우위를 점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더욱이 피씨엘 일팔일은 자동 사격 통제체계 에이에프씨에스가 부재하여 사격 지시가 내려지면 포수들이 차량에서 오십 미터 이상 떨어진 위치에 방향틀과 각도 측정 장비를 수동 설치한 뒤 포신을 일일이 정렬해야 하는데, 이는 포신 정렬의 평행성 유지가 어려워지고 다포 연동 사격의 정밀도까지 저하시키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반면 케이 나인은 내장된 위치 추적 장치와 자동 사격 통제 체계를 통해 자주포의 위치, 방위각, 고각 등을 자동으로 산출하고 목표 좌표만 입력하면 삼십 초 이내에 완전한 사격 준비를 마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체계적 차이는 단순한 편의성 문제가 아니라 실전에서 생존과 임무 완수의 차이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며 결과적으로 중국과 파키스탄이 보유한 수량 중심의 자주포 전략은 한국 케이 나인이 구현한 질 중심의 운용 능력 앞에서 구조적으로 한계를 드러내고 있는 셈입니다. 중국의 차륜형 자주포 피씨엘 일팔일에는 무려 십삼만 이천 개의 소프트웨어 라인이 탑재되어 있으며 사격 시 발생하는 강력한 충격에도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도록 설계되었다고 자평하고 있지만 칠 분 이상 소요되는 방열 시간이 끝난 후에도 실제 전투에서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를 넘어설 가능성은 사실상 없습니다. 피씨엘 일팔일은 반자동 장전 방식을 채택해 약 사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포탄을 승무원들이 직접 옮겨야 하며 이는 반복 사격 시 극심한 체력 소모를 유발합니다. 공개 영상에서는 발사된 탄피를 긴 봉으로 수거하거나 키가 작은 포수가 발판에 올라서서 작업하는 모습까지 확인되어 인도 네티즌들 사이에선 실소가 이어졌습니다. 반면 케이 나인은 자동 장전 장치를 탑재해 분당 예순여덟 발을 삼 분 이상 지속 발사할 수 있고 천구백구십 년대 연속 사격 실험에선 공식 기준인 예순 발을 넘어 일흔여덟 발을 연속 사격하며 자연 발화 실증까지 마친 바 있습니다. 즉, 중국이 스페이드 고정에 칠 분을 소비하는 동안 케이 나인은 이미 수십 발의 정밀 타격을 끝마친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궤도형 피엘지 공오 대신 피씨알 백팔십일을 주력으로 밀고 있는 이유는 기술적 선택이 아닌 불가피한 회피에 가깝습니다. 피엘지 공오는 사십삼 톤의 중량과 강력한 화력을 보유했지만 반동 제어에 실패해 사격 시 차체가 밀리거나 흔들리는 모습이 공개되었고, 이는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바깥의 표적을 정밀 타격해야 하는 곡사포 본연의 기능을 사실상 수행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곡사포 사격엔 일 도의 오차가 일 킬로미터 밖에서 십칠 미터 이상 벗어나는 결과를 초래하는데, 이처럼 불안정한 사격 플랫폼은 장거리 타격 수단으로서의 존재 이유를 상실하게 되죠. 따라서 중국은 반동을 억제할 수 있는 피씨엘 일팔일을 차선책으로 선택했지만 그 대가로 긴 방열 시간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중국이 반동을 서스펜션으로 흡수하는 기술, 즉 유압식 서스펜션 개발에서 심각한 한계에 직면해 있다는 점인데요. 해군과 공군 위주의 국방예산 집중으로 육군의 기계화 장비는 저비용 대량 중심의 전략으로 전환되었고, 이에 따라 값싼 차륜형 플랫폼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것입니다. 반면 한국의 케이 나인은 세계 유일하게 반동 제어용 유압식 서스펜션을 독자 개발한 자주포로 방산 수출의 대표 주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 고성능 서스펜션을 개발한 국산 업체가 애초에 민수용 건설기계에서 축적한 기술력을 군용으로 확장한 사례라는 점입니다.
민간 중장비 기술을 군사 기술로 전환시킨 이 융합형 모델이 K nine 자주포를 세계 최강의 포병 플랫폼으로 만든 배경이며, 결국 케이 나인의 가장 큰 무기는 포가 아니라 그 무게를 견디고 정확하게 반동을 흡수해주는 기술력에 있다는 점에서 한국 방산이 가진 저력의 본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천구백구십 년대 K nine 자주포 개발 당시 영국 에이에스 구십의 유압식 서스펜션을 참고했지만 사십칠 톤급 케이 나인의 무게를 감당하기에는 한계가 있어 결국 자체 국산화에 착수했고, 수차례의 설계 변경과 극한 조건 시험 끝에 마침내 완성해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후 영국조차도 한국산 서스펜션의 성능을 인정해 자국산보다 낫다는 평가를 내렸고, 실제로 한국이 만든 서스펜션을 역수입하는 사례까지 발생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기술은 라다크 해발 오천 미터 이상의 고지대에서도 전혀 결함 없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케이 나인이 인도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한편 중국은 자국산 피씨엘 일팔일을 홍보하며 케이 나인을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있지만 이 공격이 오히려 한국 방산에 도움이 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중국 매체가 사실이 아닌 정보로 자국민을 호도하면서 오히려 케이 나인 기술의 핵심 구조를 오해하게 만들고 유사한 플랫폼 개발의 길을 스스로 막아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중국 방송에서는 케이 나인이 독일 엔진, 미국 사격 통제, 영국 서스펜션 등 외산 부품의 조합이라며 현지화에 실패했고 연평도 포격 당시 결함을 드러냈다고 주장했지만 이는 전혀 사실과 다릅니다. 케이 나인의 사격 통제 장치와 서스펜션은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 주도로 독자 개발되었고, 독일 엠티유 엔진 역시 현재 에스티엑스의 국산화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어 십 퍼센트 이상의 성능 개선을 이뤄낸 상태이며, 이 엔진은 이미 터키의 케이 나인 기반 전차인 티 백오십오 피르틴의 수출까지 되고 있습니다. 연평도 포격 당시에도 케이 나인은 무력화된 상황에서 수동 조작으로 재조준 후 반격 사격에 성공했으며, 이후 해당 전투에 참여한 장병들의 용맹과 케이 나인의 생존력 복원력은 오히려 전 세계에 알려지며 기술적 신뢰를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케이 나인과 피씨엘 일팔일의 대결은 단순 비교가 아니라 체계화된 기술력, 실전 운용 데이터, 산업 기반의 차이에서 비롯된 격차의 싸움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배치된 케이 나인이 이천십구 년 첫 실전 투입된 피씨엘 일팔일보다 오히려 더 높은 수준의 자동화 반동 제어, 내구성에서 앞서 있다는 점은 십 년의 시간차가 오히려 한국 기술의 깊이를 증명하는 반전의 근거가 되고 있으며, 세계 각국이 왜 여전히 케이 나인을 선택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양한 군사정보를 매일 신문처럼 알려드리겠습니다.